용인특례시는 13일 오후 골프스타 박세리 전 올림픽 대표팀 감독과 함께 조성한 복합 스포츠 문화공간 SERI PAK with 용인을 정식 개관했습니다. 개관식에는 이상일 시장, 박세리 전 감독, 시도의원, 스포츠스타, 방송인 등 300여 명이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시민들을 위한 열린 소통 공간으로 운영이 됩니다. 모든 시민들께서 자유롭게 찾아주실 수 있고 전국에서 이런 형태의 공간은 현재 유일하고 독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용인에 계신 모든 시민분들이 다양한 체험으로 인해서 도심 안에서도 스포츠뿐만 아니고 다양한 문화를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하셔가면서 생활체육에 대한 중요성을 알아가시는 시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장은 개관식 부대 행사로 진행된 뮤지컬 배우 손준호, 김소연 부부의 축하 공연을 관람한 후 박 전 감독 참석자 등과 함께 SERI PAK with 용인을 둘러봤습니다. SERI PAK with 용인은 처인구 마평동의 옛 용인 종합운동장 메인스탠드를 리모델링한 복합 스포츠 문화공간으로 가상 스포츠 체험실, 북카페, 기념관, 세미나실 등 다양한 문화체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시는 박 전 감독과 함께 세리키즈 골프캠프, 지역학교와 연계한 교육 프로그램, 토크 콘서트, 교양 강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SERI PAK with 용인을 시민 밀착형 공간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